우리 이상봉님 어서 들어오세요. 보험에서 갑상선으로 수술해서 중증이라고 하는데 이건 일반암일 때 해당되는 거죠? 보험에서 갑상선으로 수술해서 중증이라고 인정되는 거는 없어요. 중증으로 인정되는 건 없고, 단 지금 말씀하신 옛날 암보험에 있어서 갑상선을 일반암으로 봤을 때 그때는 일반암 진단비가 나오기 때문에 지금 암보다는 옛날 암보험이 조금 더 좋다라고 얘기했었던 부분들은 바로 이 부분이에요. 유방암이나 생식기암, 어? 대장 점막내암 같은 경우가 지금처럼 소액암으로 분류가 되어 있지 않고 일반암으로 분류가 되어 있을 때는 그거는 암 진단비를 줬단 말이야. 근데 암 진단비를 주는 것과 지금 중증이라고 하는 거는 저는 그 단어는 전혀 다른 부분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어, 그래요. 그래서 옛날 암보험이 좋다라고 하는 거는 요 부분은 조금 좋았었어요. 어, 그래요. 뭐 갑상선은 요즘 많이, 많이 걸리잖아. 그쵸? 아, 그래요.
Doing it right. Everybody will be dancing and we're feeling it right. Everybody will be dancing and be doing it right. Everybody will be.